36번은 일단 순서가 먼저 이제 추론돼 가지고 문제가 나온 거잖아. 그런데 이제 원래 있는 순서대로 해 놓은 거 갖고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 다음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순서인데 뭐 일단 like positive habits, 긍정적인 그러니까 습관처럼 bad habits exist on, 그러니까 existed on은 어디 어디에 그러니까 존재하다라는 뜻입니다. On a continuum of easy to change and hard to change 나왔네요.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나쁜 습관이라는 것을 break the habit 뭐하자, 이제 고치자 이런 거 되게 많이 명언이 나오잖아. 근데 그것은 긍정적인 습관처럼 나쁜 습관이라는 것은 뭐하기 좋대? 변하기 좋지. 근데 또 변하기 어렵지. 고치기 어려운 그런 continuum 속에 있대. Continuum이라는 것은 여기서 continue가 지속하다라는 동사이기 때문에 연속체로서 명사로 쓰시는데 밑에 있는 단어에서 얘들아 이제 빛 스펙트럼 있잖아. 우리 색깔을 분류했을 때 딱 정확하게 분류할 수 없죠. 그것처럼 스펙트럼 연속체라는 단어로 우리가 쓸 수 있다라는 거 해주시고요. 습관을 바꾸는 데 있어서 깨는 거, 습관을 이제 고치는 거죠. 싸우기라는 거, 그 다음에 이런 문구는 바꾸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라는 얘기. 그래서 영어 주제로는 don't use ineffective phrases야. 비효과적인, 효율적이지 않는 어구를 사용하지 말자라는 얘기야. 근데 그것들은 don't help change bad habits. 나쁜 습관을 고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When you get, 너가 get 될 때야. 그런데 어떤 거로 향하게 될 때 toward는 무엇 무엇을 향하다라는 전치사가 있죠. 근데 the hard ends of the spectrum, 연속체의 어려움의 끝으로 향하게 될 때라는 얘기야. 그럴 때 note the language you hear, 너가 듣는 그런 단어, 그런 언어, 그런 어구를 한번 주목해 볼래? 그게 뭐야? Breaking bad habits and battling addiction 나왔죠. 나쁜 습관을 뭐 깨트리다, 고치다, breaking 조금 요렇게 강한 어구야. 그다음 battle 싸워버려. 중독하고 한번 싸워서 이겨내봐. 요런 조금 강한 어구체. 요런 거를 많이 본다라는 얘기. 이런 언어야, 언어. 그래서 언어에 우리가 뉘앙스에 좀 집중해 주시고요. It 그것은 뭐냐면 as if unwanted behavior, 원하지 않는 행동이 as a nefarious villain, villain은 악당이죠. 근데 밑에 nefarious가 사악한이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Nefarious villain, 사악한 악당이야. 악당이야. 마치 그런 원하지 않은 행동은 사악한 악당이야. To be aggressively defeated야. Defeat라는 단어는 패배시키다라는 단어야. 그런데 be p.p. 형태로 돼서 패배되는 거죠. 한마디로 지게 되는 거야. 지게 돼 있는 거. 격렬하게 aggressively 격렬하게 공격적으로 패배되는 지게 되는 그런 사악한 악당인 것처럼 이제 보인다라는 얘기야. 뭐가요? 원하지 않는 습관이요. 야, 그거를 깨트리라고 했고 그거를 싸워서 이기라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그러나 this kind of 이러한 종류의 언어가 있죠. 이러한 종류의 언어는 breaking이라는 그 다음에 battling이라는 요런 거야. 사악한 악당처럼 느끼는 거 그런 언어는 frame이라는 게 동사가 됩니다. 우리 frame이란 얘기는 그러니까 명사형으로 틀이나 프레임 자체로 쓰일 수 있지만 프레임을 씌우다라는 여기서 동사로 쓰였고요. 이러한 종류의 언어는 and the approaches it spawns 그것이 나는 접근법과 함께 프레임을 씌웁니다. This challenge in a way 이런 방법 안에서 여기서는 이제 난관이 되겠죠. 난관. 도전보다는 그러니까 challenge라는 것을 우리가 극복해야 될 도전도 되지만 어려움이야. 어려움, 난관. 그래서 이제 긍정적인 의미로는 좀 도전, 그 다음에 어려움, 난관으로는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Isn't helpful or effective야. 도움이 되지 않고요. 효과적이지 않는 그런 방법 안에서의 이러한 난관, 어려움을 조금 이제 프레임이라는 거를 쓰이게 되죠. I specifically hope that 여기 that절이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야, 나는 특별히 이런 사실을 바라는데 will stop ing 나왔죠. Stop은 동명사를 목적으로 갖습니다. This phrase 이런 어구들 사용하는 걸 멈추는 거야. 멈추는 거. 우리들이 멈추기를 나는 특별히 바라는데 break habit이라는 단어 좀 쓰지 말자라는 얘기야. 왜? 이러한 break라는 언어는 misguides people 사람들을 잘못 이끌어 오도하는 거야. The word break, break가 계속 나오잖아. 이 단어 break는 set 정해버리는데 wrong expectation 잘못된 기대감을 정해버려. For 뭐 하는 거에 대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로 나왔는데 get rid of가 뭐 eliminate 제거하다라는 뜻이죠. Take out이야, take out. How you get rid of a bad habit. 너가 어떻게 이런 나쁜 습관을 제거하는지에 대한 잘못된 그런 기대감을 정해버리니까 이런 단어는 또 implies that 어떤 사실을 포함하냐면 if you put a lot of force in one moment 어떤 네가 한순간에 어떤 한순간에 많은 힘을 거기에다 이제 가하면 투입하게 된다면 the Habit will be gone. 그 습관은 will be gone. 사라지게 될 거야. 없어지게 될 거야. However, 하지만 that rarely works. 그것은 좀처럼 효과가 없어. 그렇게 막 깨트리거나 그다음에 이제 습관을 뭐 한다라는 거 바꾸는 것 자체는 좀처럼 효과가 없어. 왜냐하면 because you usually cannot get rid of, 너가 종종 제거할 수 없잖아. 그런 나쁜 습관 버리는 게 쉬운가요? 그런 원하지 않는 습관, bad habit이 되겠죠. 원하지 않는 습관이라는 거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 By 뭐 함으로써 applying force one time. 한 번에 어떤 힘을 가함으로써는 적용할 수 없지. 그것도 습관도 고치는 것도 습관이잖아. 그러니까 뭐 우리가 습관을 고친다라는 거, 습관을 만든다라는 것은 3주 정도라는 그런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했잖아요. 한 번에 힘을 가함으로써 바꿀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예 습관을 깨트려. 그다음 그런 중독, 그런 습관을 뭐하자, 싸워서 이기자, 없애자라는 부정적인 단어는 뭐하자, 언급하지 말자, 쓰지 말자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쉬운 그러한 주제였습니다.